양파보다 강력한 혈관 청소 반찬 필수 3종 세트. 양파가 혈관에 좋다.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? 그런데 양파보다 더 강하게 작용하는 반찬이 있습니다. 양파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아주죠. 하지만 혈관이 나빠지는 건 산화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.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산화되고 염증이 반복되면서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. 양파는 이중 산화만 막습니다. 그렇다면 나머지까지 관리해주는 반찬은 없을까요? 하트를 두 번 누르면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시래기입니다. 불용성 식이섬유가 담즙과 결합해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하고 폴리페놀이 산화까지 억제해줍니다. 두 번째는 미역과 다시마예요. 이 안에 알긴산과 후코이단이 지방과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고 일부는 결합된 상태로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. 즉 혈관으로 가기 전에 걸러내는 역할을 하죠. 세 번째는 들깨무침이나 들기름 반찬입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여 혈관벽 손상을 막고 동맥경화를 늦춰줍니다. 정리하자면 시래기는 배출, 해조류는 차단, 들깨는 염증 억제. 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진짜 혈관 관리가 됩니다. 여러분은 이 셋 중 어떤 반찬을 제일 자주 드시나요? 양파보다 강력한 혈관 청소 반찬 필수 3종 세트. 양파가 혈관에 좋다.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? 그런데 양파보다 더 강하게 작용하는 반찬이 있습니다. 양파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아주죠. 하지만 혈관이 나빠지는 건 산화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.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산화되고 염증이 반복되면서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. 양파는 이중 산화만 막습니다. 그렇다면 나머지까지 관리해주는 반찬은 없을까요? 하트를 두 번 누르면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시래기입니다. 불용성 식이섬유가 담즙과 결합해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하고 폴리페놀이 산화까지 억제해줍니다. 두 번째는 미역과 다시마예요. 이 안에 알긴산과 후코이단이 지방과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고 일부는 결합된 상태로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. 즉 혈관으로 가기 전에 걸러내는 역할을 하죠. 세 번째는 들깨무침이나 들기름 반찬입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여 혈관벽 손상을 막고 동맥경화를 늦춰줍니다. 정리하자면 시래기는 배출, 해조류는 차단, 들깨는 염증 억제. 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진짜 혈관 관리가 됩니다. 여러분은 이 셋 중 어떤 반찬을 제일 자주 드시나요?